오늘은 하늘에 구름이 많이 끼어 있습니다. 어제보다는 구름이 볕을 가려주긴 할 텐데요. 그래도 낮 동안 초여름이 된 것처럼 덥겠습니다. 대부분 이십오 도로 웃돌겠습니다. 오늘 낮 최고 기온 서울이 이십육 도, 광주 이십칠 도, 대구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낮 동안에는 가벼운 옷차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또 동해안과 남해안, 제주 해안에서는 너울성 파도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조금 전 제주의 모습인데요. 너울성 파도가 멀리서부터 순식간에 밀려오고 있습니다. 해안가 접근을 되도록 자제하시는 편이 좋겠습니다. 오늘 하늘에는 구름이 많이 지나겠고요. 늦은 밤부터 제주 산지에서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. 자세한 낮 기온을 보시면 서울 이십육 도, 대전 이십육 도, 전주 이십육 도, 부산 이십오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. 다가오는 주말에는 중부와 경북 지방을 중심으로 가끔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고요. 수도권 지방의 비는 토요일 오후면 대부분 그칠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